오케이, 한 명 잘랐고.
자, 어머사 해드릴게요. 올라오실래요?
밑에 한 명 다운. 여러분들 제 건물 밑에 사람 엄청 많아요 지금.
다운 킬.
뭐야, 다 밑으로 내려갔어?
아니요 아니요, 저는 아, 저만 아직 밑에.
어?
밑에 있다, 바로 밑에 있다.
확산탄 갈기죠?
오케이, 한 명 갑박 깼고. 오우 씨발. 반대편에 있다, 반대편.
저 잠깐만.
저 장갑 없어요.
저 장갑 없어요 이거. 와, 이거 개 좋다 이거 자리.
갑바 깼고
저 살려주세요.
어? 너무 멀리 던진 거 아니구나. 다리에 있죠, 다리. 다리 두, 두 다리?
한 명 다운.
두 다리.
또 쓰러짐, 또 쓰러짐.
어우 씨발. 반대편에 있다. 여기 있다, 여기 있다. 여기 한 명 있어요.
오케이, 다운. 자, 안녕하세요, 반갑습니다. 알로직입니다. 자, 오늘은 이번에 어, 좀 뜨거운 감자였던 스네이크샷 삼오칠 아킴보가 어, 대대적인 너프를 받았다고 해가지고 지금 데미지 테스트 하려고 하고 왔는데요. 일단은 예전에는 퇴, 최대 데미지 limit가 없었는데 이번에 제가 좀 시도를 해보니까, 테스트를 해보니까 최대 뎀 limit가 걸린 것 같더라고요. 그래서 원래는 정말 연거리에서 쏘면은 두 발 안에는 죽일 수 있었던 게 지금은 코앞에서 쏴도 무조건 세 발 컷이 나는 그런 현상이 좀 발생하고 있습니다. 저기 여기 앞에 와주세요, 수인님. 제 쪽으로. 그래서 역에 한 오 미터 정도거든요. 요 정도 거리가. 요 정도 거리가 오 미터인데 일단 그냥 바로 앞에 쏴볼게요. 진짜 완전 연거리. 딜이 지금 두 발 쐈는데 백밖에 안 달죠.
백.
지금 한 발당 오십이란 뜻이에요. 그러니까 그래서 한 발 나눠, 나눠서 한번 쏴볼게요. 오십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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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오십. 그러니까 지금 한 발당 오십이란 뜻인데 이게 그러면 헤드 데미지가 어떻게 되는지 한번 보여드리자면은 헤드 데미지도 똑같아요.
네 발 쏘면.
헤드에 맞아도 데미지가 오십이 달아요. 그러니까 최대 뎀 limit가 딱 오십에 걸린 것 같고 한 오 미터에서 쏘면은 그래도 최대, 최대 뎀이 뜨긴 뜹니다. 그리고 한 요 정도 거리가 한 십 미터 정도 되거든요. 여기서 쏘면은 여기서는 이제 데미지가 조금씩 감소하죠. 그래서 십 미터 정도에서부터는 딜이 확 깎이는데 일단은 뭐 지금 제가 연장 총열이랑 이런 걸 끼고는 있어요. 오 밀리미터 레이저. 그래서 이 부착물들을 안 낀 상태면은 훨씬 더 사거리가 더 많이 깎이게 되는 것이겠죠. 그래서 일단은 엄청난 너프가 아닐 수가 없고, 일단 다리를 쏘면은 다리는 데미지가 사십밖에 안 들어가요. 그래서 아무리 여러분들이 정말 가까이서 쏜다고 하더라도 세 방은 맞춰야 돼요, 무조건. 그것도 양손으로. 아킴보 없이 그냥 그냥 권총인데 그냥 스네이크 샷만 딱 끼는 건데, 그냥 스네이크 샷만 쓰면은 데미지가 이십오 더 증가합니다.
스네이크 샷.
그래서 이게 멀티플레이에서는 원래 데미지가 그러니까 가까이서 쏘면 백이 넘었거든요. 그래서 한 방 안에 죽일 수가 있었는데 이제 멀티에서도 한 방 컷이 절대 안 난다라는 점. 그래서 완전하게 그냥 떡락을 해버렸어요. 대신 얘가 데미지가 이렇게 줄어든 대신에 버프도 있었는데, 예전에는 리볼버가 선 delay가 좀 있었어요. 그래서 쏘기 전에 선 delay가 한 영 점 일 초가 있어가지고 좀 느리게 발사가 됐는데, 이제는 데저트 이글처럼 쏘면은 바로 발사가 됩니다. 조금 더 쉽게 발사를 할 수가 있는 대신에 데미지가 완전하게 너프를 먹었다라고 보시면 될 것 같습니다. 그래서 워존에서 부무장으로 무조건 삼오칠 아킴보만 쓰던 그런 현상은 좀 많이 줄어들 것 같아요. 그래서 레네티도 조금씩 떠오르고 있는데, 개발자들이 코멘트 날린 걸 보니까 레네티도 예의주시하겠다, 만약에 레네티가 과하게 또 많이 쓰이는 것 같으면 레네티도 칼같이 너프하겠다라는 그런 입장을 밝혔습니다. 이거 아 뭐야, 삼, 있어. 사우스웨스트 있어 있어 있어. 자, 아킴보를 실험해 볼 때가 온 것인가. 하나, 둘, 셋, 넷. 네 방. 얘들아 어딨니? 얘들아. 아, 개약하다 진짜.
와, 진짜 너무 약하다. 보고 있는데.
어? 어? 이거 솔직히 이건 좀 아니지 않나요?
아, 이거 너무 너무함. 이거 병, 병, 병신 만들어놨어 정말.
<laughs> 그 단어 선택 좀.
아, 여기 있어.
네, 있어요. 있어서 내린 거죠.
와, 진짜 너무 약해.
진짜 너무 약함. 못 씀 진짜로.
와, 이게 게다가 아킴보가 은근히 그 그게 되게 느려요, 장전 속도가.
네, 엄청 느려요.
예. 야, 이거 너무 너무 너프 심각하게 됐는데.
아, 못 써, 못 써, 진짜로 이제.
그러니까 기본 세 방이에요, 무조건.
확실히 이제 바로 앞에서 쏜다고 해도 이거 레네티로 바꿔야겠다.
음. 아예 못 쓴 총 됐어 진짜로.
응. 뭐 여태까지 꿀 잘 빤 거죠 뭐. 얘 솔직히 너무 사기긴 했는데 요번 패치로 너무 너무 고자로 만들어버린 것 같긴 함.
아.
바닥에 쓰러져 있는 것도 한 방에 안 죽죠 이제. 그래, 제가 처음에 반, 아 이거 너프 하면은 이런 식으로 될 거라고 제가 지난번에 얘기했었죠. 딜 낮추고 발사 속도 빠르게 할 거라고. 딱, 딱 그렇게 됐네. 근데 솔직히 이게 가장 현실적인 너프안이긴 해. 왜냐면은 얘가 장전 속도가 좀 느리니까.
어, 여기 있다. 여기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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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여기. 바로, 바로, 바로. 오씨, 놀래라.
한번 다운? 어. 어, 레네티가 그래도 진짜 저 정도 거리면은 거의 못 맞추는데요? 그래도 제가 이겼어요 지금 레네티.
아.
레네티도 그런가?
걔가 못 쏜 걸 것 같아.
레네, 레네티가 결함이 좀 있는데 확실히?
<laughs>
진짜 못 맞춘 건가 제가?
결함이 없진 않은데? 어 저기 사람 떨어졌어요? 수인님.
와, 뭐야, 얘? 얘 갑박 깼거든요?
잡았지롱. 살릴 수 있나?
이때
와, 진짜 가까이서 쏜 건데 저기 그 방패도 안 깎이네. 이야.
여기 있네.
와,
적 강화.
진짜 진짜 너무 약해.
빨간 핑 쪽에 하나 있었어요. 여기.
몇 발을 쏜 거야 지금.
야, 저 정도 거리였으면은 예전 같으면 두 발이면 끝냈는데 뻥! 뻥! 하면 끝이었는데.
어우, 쉣.
제가 이 층 죽였어요. 쓰러뜨려놨어.
저 죽은 자리에 왔어요.
맞네, 세 방, 세 방이네 계속.
와.
이거 이제 원래 데미지 내려면은 그거 해야 돼요. 그 저지탄 껴야 돼.
저 시장 껴도 오십 들어가면 진짜 충격이다.
와. 와우, 너무 이건 진짜 아닌데 이거. 한 명 잡으려면 다 써야 돼, 모든 탄환을. 심지어는 몇 대 박아놨는 거였는데. 갑바는 껴들어놨고. 와, 이걸 치네. <laughs> 딜 얼마나 들어갔을까? 오, 야, 이거 화면 회색으로 변하지도 않아요 지금. 네 대 맞췄는데. 그니까 두 발 두 발이니까 네 발이니까 딜이 진짜 한 오십도 안 박힌 것 같아. 근데 아까 레네티도 보니까 약간 결함이 있는 것 같고, 확실히 이제 보조무기는 완전 보조무기답게 한 것 같아요, 너프를.
음.
그게 맞긴 맞는데, 그니까 오버킬을 쓸 정도로 만들어야 되는데 보조무기가 너무 사기였다 보니까 그럴 필요가 없었던 거지. 어, 저는 솔직히 이번 패치 뭐 저도 삼오칠 꿀빨러였기 때문에 마음 아프긴 하지만, 어? 이게 왜 딜이 안 들어가? 근데 이건 좋은 것 같아요.
아, 근데 레네티 탄속 진짜 느리긴 하다.
와, 한 명 잡기가 너무 힘들어. 한 명 잡으면 무조건 장, 장전해야 돼. 그리고
예. 못, 못 써, 진짜. 장전도 느리고 탄속도 적고 데미지도 약하면 뭐, 뭐 어디다 쓰라는 거야?
발당 오십이 맞는 것 같아요 지금. 어, 맞는 것 같아. 그러니까 저는 그래도 배틀로얄이랑 멀티랑 좀 스펙이 다르겠지 했는데 아니 아니야, 똑같아.
예.
지금 얘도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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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삼오칠이야. 근데 엄청 멀리서 뛰는데 저 에너지가 안 달아요. <laughs> Are you kidding me? 이러면서 개빡쳐하네. 야, 이 배틀로얄도 아닌데 씨, 왜 이렇게 빡쳐. 아, 안 죽어 안 죽어. 땅에 떨어진 거 한 방 안에 안 죽어.
정찰 시작한다.
현장에 무인 정찰기.
심각하구만. 안되겠다. 나도 그냥 레네티 아킴보로 갈아타야겠다. 그냥 레네티 아킴보로 갈아탈 건지 아니면 그냥 레네티 그냥 한 발, 그니까 그 한 총만 갖고 다니고 삼연발 넣어서 쓸 건지.
데미지 감, 아킴보에서 데미지 감소 없으면 아킴보 쓰는 거 괜찮은 것 같아요.
데미지 감소는 없더라도 그건 있을걸요? 그 탄 퍼지면 엄청 늘어날걸요? 오 밀리미터, 오 밀리미터 넣어도 좀 심한 것 같던데. 근데 좀 멀리 있는 거 잡기에는 완전 턱없이 부족하고 데미지가. 음. 그렇다고 근접, 완전 근접에 있는 애를 되게 빨리 잡을 수 있는 것도 아니고.
아이고.
아무튼 뭐 그렇습니다. 네, 뭐 아킴보 너프를 한번 좀 봐봤고요. 다들 이제 알피지 쓰거나 아니면은 그냥 오버킬 넣어서 샷건 쓰거나 아니면 레네티를 쓰거나 할 것 같네요.